<laughs> 근데? 오늘 서른 살 맞다. 34th a n n i 어때? 음, 맛있지 어. 신기한 맛이지. 생각보다. 맛있다. 이게 코코 맛이야? 응. 약간 맛이 코나 그집 맛이 1% 나고 그냥 물 시원한 물 같아. 맛있다, 맛있다. 이게 딱 더울 때먹으면 그렇게 맛있대. 아, 너무 맛있다. 와. 플래터 for two. 렉스프레스. 아. 이가그 커리? 스파이시 소스. 예. 슈 레디스. 예. 칵킥. 공짜 프리로 주신 이게 뭘까? 너무 좋고요. 또 우리 애들의 맛있는 식량. 뭔지 색깔이 좀 맛없게 생겼는데 생각보다. 우와. 음. 음. 음, 한 음, 와. 야나 어? 좀. 또한번 가볼게. 우와. 꺼내 봤네.

맹고스틴은 이렇게 검은 색깔이 맛있어요. 그러니까 물렁물렁해야 해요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썰어줘야 되는데요. <laughs> <있어요. 웃음> 이거 봐요. 이게 안 들어가죠? 원래는 이게 손을 이렇게 넣어서 될 정도로 이렇게 물렁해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파이는게 맛있는 건데. 이렇게, 이렇게 손으로 까는 거. 손으로 까면 은어 이렇게 할수 있으니까. 원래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와, 미쳤다요. 얼떨결에 성공한는 <laughs> 사실 당황했다고 한다. <웃음> <웃음> 짜란 한번 음, 먹어보겠어요. 귀여운 망고스틴 음, <laughs> 맛있나요? 음, 뭐야? 나 망고스틴이 망고보다 맛있어. 응. 음, 음. 망고스틴 한국에도 파니? 있어. 비싸. 비싸? 응. <laughs> 어, 비싸. 아, 어, 와우! 짜잔! 와 뭐지? 뭐, 방금 뭐였지? 나 여기만 잘라서 확대해어서지 얼굴이 안 보였거든 조각은요? 음! 음. 조합은요? 음. 음. 과즙이 향이 느껴지는 메론이 <laughs> <laughs> 맛있나요? 네, 맛있습니다. 많이 시도야 됩니다. 우유랑 달리 조심 조심하게 이렇게 먹겠습니다. <laughs> 멋있는 메롱 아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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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과즙이 <laughs> 많아요. 잘못된 메론이야 이거? <laughs> 못된메론이이 <laughs> 날씨가 너무 좋아요 <웃음> <웃음> 와, 맛있겠다. 맛있겠다. 맛있다. 맛있다. 땡큐. 음, 생선인가? 크리스피데 피자 한 조각. 김치 있어요. 우와, 김치가 있네. 와, 어, 이거 냄새가 너무 좋다. 네? 음? 블렌딩. 음. 음. 오, 예, 아. 라 보라. 맛있나요? 음. 아. 오우 귀찮은데? 오우 어머, 파프리카파럼보이지만이것은는거이요 <laughs> <laughs> 진짜 씨 멋있음의 비결은 뭔가요? 씨 멋있음의 비결은 뭔가요? 멋있음의 비결은 <laughs> 파파야 <따라한> 거 <웃음> 파파야 <웃음> <2탄인데> 이거 파파야 따라한거 아니야? 파파야 이탄인데 이거. 아 효과음 진짜 좋네요. 이렇게 그 좋은 프라이빗 비치가 있었다. 아리. 어, 우리가 어제 먹었던 식당이잖아. 우와, 물고기가 진짜 많아. 뭐야, 보이나? 우와, 이거 다 물고기인데? 우와, 나 스노클링 하면 진짜 재밌었겠다. 우와, 구름이. 너다 무슨 이수셨어요? 어. 뭐죠? 타품친 타본 그랩중에 제일 좋은데. <목소리> 어. <목소리> <목소리> 아 됐어. e v e 진이 진짜 맛있어요. 템플 달라고 하면은 맛도 보여 주십니다. 여기 엔씨 가장 쌩뚱아 레드크레 어, 난 파인애플 먹을래. 파인애플이 내네 스타일이야. 우와, 이집 모르는 거야?

Oh, not here. It's been way too long Oh it's not

재밌재 구요. 고요스